할렐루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20일 목요일 새벽만나 요한1서 강해 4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말에는 사랑이라는 말이 있고 그리고 실천이라는 말이 따로 있지요. 그러나 히브리 말에는 말과 행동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오늘 본문은 요한1서 4장 16절 한 절 말씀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은 그들이 알고 믿는 바를 보았다고 했고 또한 증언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어야 하고 알아야 하고 또 경험해야 하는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도들에 의해서 이미 증언된 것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하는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충분히 그리고 온전하게 느끼고 깨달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지요. 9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14절에도 보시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노니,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직접 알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보내신 그의 아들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신 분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셨죠. 그러기에 우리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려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것이지. 요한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다고 말합니다.
믿음과 지식과의 관계 어떻게 됩니까? 믿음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지식이 따라오는 거예요. 마치 말과 마차처럼 믿음이 앞에 서서 끌고 지식이 뒤를 따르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믿음의 눈이 열려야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알 수 없다고 하니까 다 알 수 없는 사랑을 우리가 알아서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 해서 포기하는 사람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사람들은요, 그 사랑에 감격해서 하나님을 더 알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요한은 악한 자 안에 처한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하고 기쁨으로 살 수 있는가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와 높이와 길이와 넓이가 어떠함을 더 깨달아 나갈 때 이 세상을 이기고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면 어린 아이같이 그런 신앙을, 낮은 신앙을 가질지라도, 작은 신앙을 가질지라도 얼마든지 기쁘고 감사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이지요. 나는 그 하나님 다함이 없는 그 사랑으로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고 아는 거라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지 않으신다는 느낌을 가지는 데서 시작을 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경외하지만 하나님을 친근하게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생각과 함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나도 싫어하고 미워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미워하고 그리고 그 죄를 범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지요. 죄를 미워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 갈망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비하면 나는 너무 보잘것없고 형편없다는 생각과 함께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배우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주자주 엎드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자주 나가서 하나님 앞에 독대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솔직하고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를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자들이기에 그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험한 세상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든 신일교회 믿음의 가족들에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이것이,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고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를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세상에 처한 이 세상에서 기쁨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복되게 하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육신의 강건함뿐만 아니라 영혼의 강건함을 성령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복되게 하는 삶을 살도록 이 하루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섬기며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알고 동행함으로 내가 누리는 기쁨을 이웃과 나눌 줄 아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